네, 안녕하십니까. 트윈스볼 투나잇 스페셜. 오늘은 케이티와의 십육 차전 리뷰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케이티가 이천십오 년도에 KBO 리그에 참가를 하고 또 계속 꼴찌만 달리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어, 가을야구 근접해서 또 성적이 약간 올라가고, 또 지난해에는 아예 가을야구 진출을 했고, 어, 이번 시즌에는 사실은 뭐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만 그동안 엘지가 케이티를 만나면은 상대 전적이 상당히 좋았는데 올 시즌 역시 선두를 달리는 이 케이티 무섭습니다. 네, 상대 전적 처음으로, 창단 후 처음으로 엘지가 상대 전적에서 밀리게 됐고요. 이 케이티가 역시 뭐 잘하는 거는 뭐 강백호라든지 황재균 이런 중심 타자들도 있습니다만 역시 마운드의 힘이 높다. 뭐 육선발까지 운영을 해도 여유가 있는 마운드 운영이 된다. 선발이 긴 이닝을 가져가면서 불펜 투수들의 부담이 적고 또 불펜 투수들이 어, 나름대로 제 몫을 해주면서 마운드의 높이가 뭐 몇 년간 꼴찌를 할 때랑은 확연히 달라졌다. 요렇게 아마 저는 분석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그래서 케이티와의 또 십육 차전 어떤 경기들이 있었는지 또 어떤 선수들이 잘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케이티와의 이제 올 시즌 전적 결산을 해봐야 될 텐데요. 열여섯 경기 육 승 이 무 팔 패로 열세입니다. 어, 그래도 잘 하긴 했는데 조금 아쉬운 경기들이 있었죠. 마지막 경기를 비롯해서 두 번의 무승부도 있었고, 어, 조금 아쉬운 열세로 마쳤는데, 일단은 케이티 상대로 최근 삼 년간에 어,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세를 달렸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거의 뭐 십삼 승 삼 패를 기록할 정도로 케이티에 강했는데, 확실히 뭐 케이티가 어, 올 시즌 잘 나가고 있고 또 엘지 상대로 잘 던지는 투수들도 많고 하니까 결국에는 상대 전적이 뒤집혔다고 보는데, 최근 삼 년간의 케이티가 보이시죠? 구 위, 육 위, 그리고 이거 정규 시즌 이 위를 했지만 한국 시리즈 올라가지 못하면서 삼 위로 어, 시즌을 마쳤는데 확실히 좋아진 전력으로 엘지와 맞붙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올 시즌 홈, 원정, 그리고 전후반기 성적을 봐야 될 텐데요. 전반기, 후반기 성적이 비슷했습니다. 모두 다 케이티가 일 승씩을 더 앞서갔는데 홈과 원정의 온도차가 상당히 컸습니다. 이 잠실야구장에서 이 승 육 패, 원정 경기는 수원에서 사 승 이 무 이 패. 오히려 타자 친화적인 구장인 수원에서의 성적이 더 좋았는데, 어쨌든 만약에 케이티를 만난다면 일정상 한국 시리즈는 고척돔에서 하는 거거든요. 나중에 이제 만약에 한국 시리즈 올라가게 된다면 케이티의 고척돔 성적은 어땠고 엘지의 고척돔 성적은 어땠는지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엘지와 케이티 이 맞대결을 했을 때 선발 투수가 몇 번 나왔는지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. 고영표가 여섯 경기에 나왔습니다. 엘지전 여섯 경기 삼 승 일 패였고요. 뒤를 이어서 배제성도 많이 나왔네요. 배제성도 다섯 경기에 나왔고, 데스파이네가 세 경기, 심재민, 소형준이 한 경기인데, 이 케이티가 지금 여섯 명의 선발을 돌리고 있습니다. 고영표, 배제성, 데스파이네, 소형준, 쿠에바스, 엄상백인데 이 쿠에바스와 엄상백은 올 시즌 엘지전 등판이 없습니다. 이 케이티랑 이제 다시 만난다면 한국 시리즈 무대가 될 가능성이 큰데, 사실은 케이티가 데스파이네라는 이닝 히터가 있고 또 고영표, 아마 쿠에바스까지는 선발에 들어올 것 같고, 이제 상대 유형에 따라서 배제성이라든지 소형준이라든지 또 심재민 이런 선수들을 쓸 수도 있고 엄상백이라는 카드도 있거든요. 아니면은 이제 그 뒤에 원 플러스 원으로 붙일 수가 있는 카드들인데, 이 제가 봤을 때는 엘지전에 안 나온 두 명의 투수가 쿠에바스는 선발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엄상백 선수는 선발이 무너졌을 때 롱릴리프로 나올 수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, 그래서 만약에 이 한국 시리즈를 간다면 이 케이티는 또 안 나온, 엘지전 안 나온 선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도 좀 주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엘지는 켈리가 케이티전 한 경기 못 나온 게 결국 상대 전적에 열세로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, 켈리가 한 경기 잘 던지긴 했지만 임찬규, 수아레즈 세 경기, 정찬헌, 이상영, 이민호 두 경기, 손주영, 임준영, 김윤식까지 이제 한 경기씩 선발 등판을 했는데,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임찬규 선수 세 경기 일 패지만 평균 자책점 일 점 사공이었고요. 수아레즈 세 경기 이 승에 이 점 사공이었습니다. 케이티전 이민호 선수를 제외하고는 로테이션에 들어가는 선수들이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는 점은 이 케이티랑 만약에 한국 시리즈에서 만난다면 아예 뭐 사 패 당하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이다. 어, 하지만 그 이전에 뭐 한국 시리즈 직행을 하든지 아니면은 플레이오프 루트를 거쳐서 한국 시리즈에 올라가야 할 텐데, 어, 과연 두 팀의 올 시즌 맞대결이 성사될 수가 있을지 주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올 시즌, 어, 케이티전 최고의 경기, 최악의 경기를 뽑아보는 시간인데요. 이 케이티전 최고의 경기는 얼마 전 경기였죠. 한글날 고영표를 드디어 패전 투수 만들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어, 사실은 여러 경기들이 생각이 나죠. 이 수원에서, 어, 유강남 선수가 홈런, 만루 홈런을 쳐서 이겼던 경기 초반에 생각이 나고, 김대유 선수의 첫 등판에 알몬테를 병살타 잡으면서 짜릿하게 승리를 지켰던 것도 생각이 나고, 또 얼마 전에 팔월에 이 서건창과 김현수 연속 안타로 이 김재윤을 무너뜨렸던, 어, 상대 마무리를 무너뜨렸던 경기가 생각이 나고, 또 여러 경기들이 있었어요. 그래도 육 승이나 했습니다. 하지만 드디어 여섯 번 만에 고영표를 패전 만들면서 승리한 시월 구일 경기, 어, 얼마 전이었죠. 그 경기가 생각이 나네요. 이 김현수 선수가 선제 솔로 홈런을 칩니다. 그리고 이재원 선수의 적시타로 고영표를 상대로 두 점을 뽑아냈고, 이제 또 엘지 선발은 임준영 선수였는데 임준영 선수 삼과 삼분의 이 이닝 일 실점으로 선전을 했고, 김윤식, 이정용, 김대유, 정우영 선수가 이어 던지면서 케이티의 타선을 단 일 득점으로 잠재웠고, 육 회 김민성의 솔로 홈런으로 고영표가 삼 실점을 하면서 내려갔고요. 오지환의 밀어내기 볼넷과 김현수의 이 타점 적시타로, 어, 석점을 더하면서 육 대 일로 승리했던 경기가 기억에 남습니다.
자, 그리고 최악의 경기는 구월 사일 오일 케이티 이 연전 잠실 케이티전이었는데 이 연속 대패를 당했던 경기가 생각이 납니다. 이 경기를 시작으로 이제 구월에 엘지가 위기가 찾아왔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, 토요일 선발은 원래 손주영이었고 수아레즈의 부상으로 일요일날 김윤식이 대체 등판을 합니다. 그리고 상대 선발은 고영표와 배제성이었는데 토요일 경기에 홈런 네 방을 맞으면서 대패를 했고, 일요일 경기에서는 김윤식 선수가 잘 던지다가 오지환 선수의 야수 선택, 실책이 아니라 야수 선택인데 좀 홈 선택이 아쉽긴 했죠. 이렇게 되면서 팔 실점을 하면서 이 연속 대패를 당했습니다. 얼마 전에도 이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어요. 하지만 이때는 병살타를 잡으면서 다행히 이제 또 최소 실점으로 이닝을 마쳤는데, 여기서도 그냥 한 점 주고 병살 잡았으면 어찌 될지 모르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요 대량 실점한 어, 부분들이 상당히 아쉽게 됐던 어, 그날의 시리즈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케이티전 누가 누가 잘했나 못했나를 알아볼 텐데요. 이 케이티전 잘 친 타자, 그나마 잘 친 타자 딱 두 명밖에 없습니다. 바로 서건창과 김현수인데요. 서건창은 이제 키움에 있었을 때 성적 포함해서 케이티전 육십삼 타수 십팔 안타 육 타점, 김현수 선수는 오십팔 타수 십칠 안타 이 홈런 칠 타점을 기록을 했고요. 이 케이티전 안 좋았던 선수들이 다섯 명이나 됩니다. 김민성, 문보경, 채은성, 홍창기, 유강남인데, 홍창기 선수를 넣은 이유는 홍창기 선수 평균 스탯보다 낮았기 때문에 넣었고, 김민성 일 할 이 푼 오 리, 문보경 일 할 삼 리, 채은성 일 할, 어우, 아주 심각한 이 세 명의 타자들이었고, 유강남 선수도 홈런 두 개 팔 타점이긴 하지만 사십 타수 팔 안타 이 할로 좀 부진했던 케이티전의 유강남이었고, 사실은 유강남 선수는 뭐 팔 타점을 그래도 기록하긴 했는데, 어, 중심 타선 들어가는 채은성 선수 사십 타수 사 안타 일 타점, 요게 아마 케이티전 좀 더 부진했던, 채은성 선수 앞에 찬스가 많이 걸리기도 했어요. 근데 잘 살리지 못하면서 이 케이티전 열세로 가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투수 쪽에서는 다행히 잘 던진 투수들이 많았습니다. 최성훈 선수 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제로였고, 켈리 일 승, 김대유 일곱 경기 일 승 삼 홀드, 수아레즈 세 경기 일 승, 임찬규는 세 경기 일 패긴 하지만 평균 자책점 일 점대, 정우영 선수는 일곱 경기 일 승 일 패 삼 홀드, 평균 자책점 일 점 일칠이었는데, 이 김대유, 정우영 선수가 케이티전 아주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를 했다는 건 상당히 고무적인 게, 후반부에 결국은 한 점 싸움이 나는데 케이티가 이제 좌타자, 우타자 고르게 배치를 하고 있는 타선이거든요. 그래서 좌타자가 나올 때는 김대유로 가다가 또 우타자가 나올 때는 정우영으로 가면서 두 선수가 한 이 이닝 내지 삼 이닝을 막아준다면 이 케이티전 나중에 이제 뭐 큰 무대에서 맞붙을 때 상당히 후반부에는 좀 안심이 되지 않을까, 고우석 선수 전까지 잘 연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앞서 말씀드렸듯이 결국에는 타자들이 좀 더 많은 점수를 뽑아준다면 케이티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또 다행스러운 거는 결국에는 이 큰 무대에서는 더욱이 선발 투수의 중요성이 큰데, 어, 켈리, 수아레즈, 임찬규 모두 케이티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다는 점. 뭐 이민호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임준영 선수가 케이티전 성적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임준영이라든지 뭐 케이티전 가끔 모습을 보인 이상영, 두 번째 투수로 나오면 언제든 괜찮은 김윤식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민호 선수가 조금 아쉽더라도 그래도 사선발 때는 롱릴리프들을 빠르게 투입하는 전략으로 가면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행스러운 점으로 안고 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케이티전 안 좋았던 선수들입니다. 이민호, 김윤식, 이정용인데, 사실은 김윤식 선수는 요거 선발 때 오지환 선수 이제 야수 선택으로 인해서 대량 실점을 하면서 자책점이 확 올라간 게 좀 아쉬웠던 거지, 불펜으로 나섰을 때는 성적이 괜찮았고, 이민호 선수 구 점 구오로 안 좋았고, 이정용 선수 육 점 칠오로 안 좋았습니다. 이 젊은 투수들 케이티전 약간 부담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또 형들 따라서 잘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큰 무대에 등판을 한다면. 자, 그리고 이제 케이티 선수들은 엘지 상대로 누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알아보겠는데, 케이티도 잘 친 타자는 두 명이에요. 강백호랑 조용호인데, 강백호는 뭐 기록을 살펴보니까 한화전을 제외하면 모두 다 고르게 어, 두들겨 팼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 거의 뭐 리그 최고의 타자로 강백호 선수가 가고 있는데, 엘지전에서도 잘했고, 이 사실은 어, 강백호보다도 이 조용호한테 삼 할에 오십육 타수 십칠 안타 이 내준 게 좀 뼈아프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, 또 초반에 조용호 상대로 시프트를 걸었다가 타점을 많이 얻어맞았던 기억들도 생각이 납니다. 그리고 투수 쪽을 보면은요, 사실은 올 시즌 엘지 타자들이 케이티 마운드를 고영표뿐만 아니라 다른 투수들 상대로 못 두들겼어요. 그리고 좌완 투수 조현우, 심재민, 이창재 요 세 선수를 상대로도 상당히 부진했기 때문에 지금 이형종 선수가 사실은 이천에 있어요. 이형종 선수가 또 케이티전 만약에 큰 무대에 왼손 때려잡는 대타로 좀 나오거나 스타팅으로 나온다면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어, 개인적으로 기대를 좀 해보겠고, 박시영 선수도 엘지 상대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으로 상당히 잘 던졌던 어, 기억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반대로 엘지 상대 못했던 케이티 선수들인데, 호잉, 박경수, 장성우, 배정대 다 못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박경수를 제외하면 모두 홈런 하나씩이 있어서 체감상으로는 이렇게까지 못했나 싶을 정도인데, 어쨌든 스탯을 보면은 어, 잘 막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이대은 선수 후반기에 세 경기 나왔는데 엘지전 일과 삼분의 이 이닝 삼 실점, 평균 자책점은 십육 점 이공으로 좋지 않은데 요 점을 잘 파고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티전 특이한 기록 소개를 해볼 텐데요. 케이티전에서 엘지가 선제 실점을 하면 전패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엘지가 케이티전에 선취 득점을 했을 때에는 아홉 경기 육 승 일 무 이 패. 이건 뭐 이 정도의 수치는 당연히 선취점의 중요성이 큰 만큼 일어날 수 있는 수치인데, 엘지가 이제 케이티에게 선취 득점을 허용을 하면 여섯 경기에서 육 패를 합니다. 이런 부분들은 케이티의 투수들이 엘지를 상대로 잘 던졌던 부분과 약간 일맥상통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결국에는 큰 무대에서도 만약에 둘이 붙는다면 방패와 방패가 맞붙을 가능성이 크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올 시즌에 그래도 다른 팀들을 만나면 선취점을 내주고도 금방 역전해서 승리를 거두는 경기들이 나름 있었거든요. 하지만 케이티전에는 선취점을 내줬을 때 역전승은 한 경기도 없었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페넌트레이스가 딱 삼 주 남았습니다. 이번 주, 다음 주, 다다음 주 하면은 저희가 이렇게 야구 때문에 열불나고 야구 때문에 기뻐하고 이럴 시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남은 시즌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은 이렇게 야구 보고 속 터지는 게 야구 없는 이 비시즌보다는 낫거든요. 하지만 비시즌에도 이 제 컨텐츠, 어, 항상 열심히 또 소식이 있을 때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. 또 많은 남은 시즌과 또 포스트 시즌 그리고 비시즌 컨텐츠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, 이제 오늘은 에스에스지와의 마지막 경기가 있고 이제 롯데, 엔씨 이렇게 삼 연전씩 쭉 가는데 마지막 경기가 있을 때마다 결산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